탈 것을 리뷰하는 야타입니다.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오토바이가 있다고요?
이 모델입니다. 아미고 카고라는 전기 스쿠터인데요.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바퀴가 네 바퀴라서 쓰러지거나 넘어지는 게 아니고요. 지나가셔도 돼요.
예예예, 차가 못 차이 좋은 차 챙기고 아니.
좋죠? <laughs> 본사가 바로 앞에, 저 앞에 있는 창고라.
하나 얼마짜린겨? 아니 창고 여기서 만드는겨.
네, 맞아요. 시간 나실 때 한번 딱 놀러 가셔서 구경하시고 가격도 물어보시고. 어머니는 다리 아프셔갖고 타시는 거죠?
우리는 나이가 많으니까네 뭐이 몽골 땡긴다 많이 몽골 탄다 인겨. 우리 여기서는 만들어줘봐야 이 밭이 이런 거 안 달아준다 이거.
어머니, 이거 뒤에 이거 노란색은 직접 다신 거예요?
우리가 주문해 다르다 인겨.
아, 원래는 없는데 필요하셔서
원래도 있는 없는 게 없는 긴데 필요해서 이거 많이 필요하지. 우리는 농사 지니까네 밭에 가면 또 밭에 일해.
밭일해야 되니까 뭐 참이라도 가져가고 이렇게 할 때.
예예예, 꼭 필요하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도 하도 그래갖고 이렇게 적재함 있는 걸로 나왔어요. 뒤에 좀 실게.
아, 뒤에 좋게 만들었네. 너무 크게 달면 이게 힘이 들어 안 되고 저기 든든하게 좋긴 좋네.
핸들도 어머님 지금 타시는 거 이게 하도 이거 쓰셔갖고 이게 편하잖아요.
예예.
이 핸들로도 타실 수 있어요. 한번 들려보세요.
아, 타는 사람이 배 말고라도 건열대 된다 그거.
한 10대 정도 마을에서도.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어머니. 시중에 판매되는 저가의 제품들은 커브를 돌 때 바퀴가 공중에 들리고 넘어가면서 다치실 수 있는 위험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차체의 무게가 132kg입니다. 무게도 있고 또 바퀴의 간격이 있어서 커브를 돌 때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지만 원심력 때문에 바퀴가 들렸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렇게 지면에 닿아 있는 바퀴는 작동하지 않게끔 차동 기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살짝 들리게 되더라도 안정적으로 커브를 돌 수 있게끔 차동 기어가 들어간 안전한 제품입니다.
보편적으로 어르신분들이 타는 의료용 스쿠터랑은 좀 다르네요.
간혹 이 장애인 보조금을 지원받아서 구매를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동 휠체어나 의료기기로 등록되어 있는 제품이 아니고요. 훨씬 고급 제품으로 디자인이나 성능, 제원 모든 부분이 월등히 우수합니다. 의료용 전동 스쿠터를 타면서 경사로를 내려가다가 부모님이 넘어져서 다쳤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있었고요. 품질이나 안정성에 실망을 하고서 이 제품으로 다시 구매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으세요. 이런 넘어지지 않는 자립형 전기 스쿠터 중에는 가장 많은 판매량으로 네이버 쇼핑 1등 아미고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미 구입하신 분들이 남겨주셨던 수백 건의 이 리뷰만 보더라도 100% 만족스러운 제품인데, 기존에 구매해 주셨던 고객님들과 구매 예정이신 고객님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이렇게 적재가 가능한 카고 형태의 제품이 새롭게 나온 겁니다. 하나에 10kg짜리 물입니다. 10kg짜리 물을 이렇게 5개 실었는데요. 적재 수납이 생각보다 큰 편이에요.
100%라 하기에는 5점 만점에 4.8점인데요.
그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디자인이나 성능 모두 만족하시지만 점수는 4점을 주시는 고객님들이 간혹 계셔서.
이 제품은 안전성에 있어서 뭐가 다른 건가요?
전기 스쿠터들은 출력이 강하거든요. 확 나가면서 위험하실 수가 있으세요. 스로틀을 한 번에 확 당기더라도 천천히 부드럽게 출발하게끔 슬로우 스타트가 적용되어 있고, 스로틀을 놓으면 전자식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면서 자동으로 멈춥니다. 이게 특히 어머님들이 좋다고 하시는데요. 손이 작은 편이셔서 레버를 당기고 주행을 하다가 손을 펴서 브레이크를 잡고 멈추는 걸 어려워하세요. 아무리 가파른 경사로를 올라가더라도 레버만 놓으면 멈추고요. 경사로를 내려올 때도 손만 놓으면 조금도 밀리지 않고 멈추기 때문에 정말로 안전합니다. 타사 제품의 경우 경사로에서 멈출 때 자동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 레버를 꽉 잡고 있어야 하는데요. 브레이크를 놓는 순간 이렇게 뒤로 밀립니다. 굉장히 위험하고요. 평지가 아닌 곳에 세워두면 이렇게 조금만 경사가 있어도 슬슬슬 굴러가면서 위험한 상황도 생기죠. 부모님께서 연세 때문에 운전면허를 반납하시고 이동수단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요. 직접 내가 타실 제품을 알아보시거나 자녀분들이 선물로 많이 해주시는데요. 내 부모님이 타실 거라 정말로 안전한 제품인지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면허를 반납하시면 면허가 없는데도 탈 수 있는 건가요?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으로 면허가 없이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1단에서는 6km, 2단에서는 12km, 3단 20km 속도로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25km 속도 미만의 전기 이륜차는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기 때문에 검사비나 매년 보험료가 들어가지 않고요. 의무는 아니지만 나는 보험을 들고 타고 싶다 하시면 기체에 등록되어 있는 차대 번호만 불러주시고 보험 가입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토바이를 전혀 타보신 적 없는 어머님도 타실 수 있는지 궁금해요.
제품을 주문하시면 빠르면 일주일 내로 받아보시지만 최대 2주까지도 걸릴 수 있거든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생각하실 텐데요. 주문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도 하지만 물건을 택배로 보내거나 용달차에 실어서 보내면 편한데 안전과 연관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늦더라도 전국 어디든 본사에서 직접 배송을 나가고요. 제주도까지도 배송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을 만나 뵙고 나서 작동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서요. 같이 타면서 설명해 드리기도 하고 잘 타시는지 옆에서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번도 오토바이를 타보신 적 없는 어머님들도 보통 한 10분에서 20분이면 쉽게 타실 수 있으세요. 보통은 자녀분들이 따로 거주하시기 때문에 부모님께 타는 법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이게 잘 타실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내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이 언덕이 있거나 매일 다녀야 하는 길이 경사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잘 오를 수 있을까요?
48V 20A의 제품인데요. 이 볼트는 힘이고 암페어는 배터리의 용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둘이서 타는 경우는 없고 혼자서만 탈 건데 밭일 나가거나 인근에 뭐 장을 보러 갈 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이 아미고 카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가 오는 날에도 탈 수 있을까요?
오토바이처럼 노출이 되어 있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에는 많이 타지는 않으세요. 기본적으로 생활 방수가 잘 되어 있고요. 갑자기 소나기가 내린다든지 비를 좀 맞는 건 괜찮지만요, 전기로 달리는 전동 스쿠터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에 타시는 것은 좋진 않습니다.
보통 부모님들께서는 지방에 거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고장이 났을 때 AS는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궁금해요.
꼭 체크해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AS 사후관리죠. 저렴하다는 이유로 해외 구매 대행으로 중국 기업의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경우들이 간혹 계세요. 말 그대로 구매만 대행해주는 업체인 건데요. 조금 저렴한 것 같아도 관부가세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전자파 인증이나 KC 인증 같은 안전 인증이 전혀 없는 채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건데요. 정말로 위험합니다. 잔고장도 빈번하게 발생하고요. 구매할 때는 분명하게 AS를 받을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업체가 없어져 버리고 못 고치는 경우들이 생기고 고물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아미고 카고는 KC 인증, 전자파 인증을 당연히 받은 제품이고요. DNJ 모터스라는 전기 스쿠터 업계에서 13년 이상 된 국내 기업이 서비스하는 제품입니다. 높은 품질을 인정받아서 롯데월드몰, 인천공항 국제청사, 부산항 보안공사, 여수 엑스포재단, 경주박물관 등 관공서나 기업에서 구내 순찰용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장률이 정말 현저하게 낮고요. 1년간 무상 AS가 가능한 품질 보증서도 같이 드리고 있는데요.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직접 배송해드렸던 것처럼 내방을 해서 사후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골에는 가로등이 많지 않고 어둡잖아요. 밤에 타시기에는 위험하지 않을까요?
전방에 라이트도 엄청 밝고요. 이 왼쪽, 오른쪽 바퀴에서도 환하게 LED가 들어옵니다. 후면에는 브레이크를 잡지 않을 땐 미등이 들어오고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또 자동차처럼 이렇게 똑같이 환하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야간에 주행하실 때도 멀리서 제품이 있는지도 딱 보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습니다.
전기 스쿠터면 유지비나 이런 게 저렴한가요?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탈 수 있을까요?
일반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매번 센터에 방문해서 엔진오일이나 구동계 부품들을 교체하면서 타야 하는데요. 전기 스쿠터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유지비가 저렴합니다. 이게 유지비도 유지비지만요, 부모님들이 별다른 관리를 하지 않고 타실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충전은 가정용 220V 콘센트에 꼽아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충전하는데 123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123원으로 40km 정도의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나 전기 스쿠터는 겨울철에 배터리 효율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던데,
이 타사 제품들 중에는 주행거리를 과장해서 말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주행 환경에 따라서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40km 정도는 주행이 가능하시고요. 정말 추운 날에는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모든 배터리가 그렇듯 효율이 한 20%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한 10km 정도 줄어들어서 30km 정도 주행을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너무 추운 날에는 이용을 많이 하진 않으세요.
배터리 수명은 어떻게 되고 또 그 교환 비용은 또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이제 타시는 분들마다 다른데요. 매일매일 타시면서 정말 긴 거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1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시기도 하고요. 가끔 가끔 이렇게 좀 타시는 분들은 한 5년 정도까지 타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일반적으로는 한 2년에서 3년 정도 배터리를 교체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12V 20A짜리 납산 배터리가 4팩이 들어갑니다. 이게 시중에 한 40만 원 이쪽 저쪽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 제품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께는 언제까지고 원가 수준으로 배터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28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쉽게 또 자가 교체도 가능하세요.
가정용 220V를 꽂아서 충전한다고 하셨는데 배터리가 탈부착이 가능한가요?
모든 전동차들은 배터리 탈부착이 되지 않습니다. 배터리 무게만 한 30kg 됩니다. 보행이 불편하셔서 어르신분들이 타시는 전동 스쿠터인데 성인도 들기 어려운 30kg짜리 무게의 배터리를 들고 집으로 가지고 가서 충전하고 불가능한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가능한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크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 탑승이 되지는 않고요. 엘리베이터에 실어서 집 앞에서 충전을 하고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요. 알파 S라는 제품이 신제품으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야타 채널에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영상 마지막에 추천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게 남겨놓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까이서 확인을 해드릴게요. 핸들 좌측에는 상향등, 하향등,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클락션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라이트를 켜고 끄는 레버가 있고 클락션이 있네요. 1단, 2단, 3단 최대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단수가 있고요. 바로 아래에 있는 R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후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서스펜션, 오른쪽에 있는 서스펜션, 이렇게 독립된 서스펜션이 있어서 승차감이 좋습니다. 음료나 핸드폰 이런 것들을 놓을 수 있는 포켓이 보이고요. 그리고 운전자 앞쪽에는 이게 바구니가 상당히 지금 넓어요. 장 보거나 이랬을 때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피커가 좌우에 하나씩 있는데요. 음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휴대폰 블루투스를 켜시면 기체랑 연결이 되면서 휴대폰에 있는 노래를 들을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열쇠 보시면 볼륨 조절이나 다음 노래, 이전 노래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리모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시승을 해보고 살 수 없는지 궁금해요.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제품이라서 시승을 해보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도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는 건데요. 가격이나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여드린 이 아미고 카고 말고도 아미고라는 제품, 그리고 프리고 알파라는 제품도 있는데요. 어떤 특징들이 있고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정리해드리는 영상이 있으니까요. 다음 추천 영상을 꼭 눌러보셔서 선택해보시면 구매하시는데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많은 탈 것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